여러분, 예딩입니다. 오늘은 동생이랑 같이 city 투어하러 갈 거예요. 저 한국 가거든요. 한국 갈 때 가져갈 친구들 선물이랑 그런 거 사려고요. city에 있는 유명한 문구샵 갈 거거든요. 그럼 저희랑 같이 city 구경해요. <laughs> 오오티디. 뭐가 포인트시라고요?
네, 가방이 포인트.
가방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가방 보여줘야지 그럼 앞으로. <laughs> city까지 뭘 나갈 때 멋을 내야 되는 외곽인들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저도 멋을 좀 냈어요. 가방에 오늘 짧은 치마를 입었다고요. 여러분 드래곤 핫팟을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city에 가면? 빨리 말해 그렇다고.
말래 씨.
드래곤 핫팟에 가야겠지?
아, 저 갈 거잖아.
<laughs> 이런 거 사갈까? 한국 갈 때? 요거 나눠주면 되잖아, 애들. 코알라 초콜릿.
저기도 있잖아.
그래?
우리 도서관 가는 길에.
어, 이거 찍고 싶다. 들어가. 어, 들어가. 야, 이거 하나 담아서 같이 먹자. 어. 오십일 달러 나왔어요. 나 깜빡하고 너 Korean도 말 안 했어. 야, 이거 눌러봐. 이거 고무야? 와, 대박. 아니, 말해야지.
아니 근데 진상 진상은 아니잖아.
어? 아니, 진상 아니지.
진상은 아니잖아.
그냥 우리는 가가지고, 어, 야, 이게, 이게 나왔는데, 이거 혹시 뭔지 알려줄 수 있어?
당연히 그래.
이랬는데, 실제로 집게가 나온 거잖아.
근데 양심이 양심이 있었던 게 인정을 했어.
아니, 우리 먹었는데. 맞아, 맞아. 가지고 들어가서 누나는 뭐야, 가지고 들어가지고 이거 숨기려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미안, 고무 집게가 맞았어. 이러면서 가지고 나와. 그래서 이거 공짜로 줬어요. 미안하다고. 이미 저희가 핫팟을 완전 잘 다 먹어버렸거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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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어, 야, 여기도 예쁘다. 나중에 여기도 와보자. 근데 좀 비싸 보여.
아니 냄새 씨발 뭐야?
아씨. 야, 밥 먹고 냄새, 이런 냄새 맡아야 돼? 길거리 냄새 무엇이냐? 어, 야, 저거 위에 저거 봐봐. 완전 신기하다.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저희 지금 이런 거리를 걷고 있어요.
어, 야, 여기 빅터가 맨날 여기서 먹는 데인데? 커피?
그래?
어. 유명한 데인가 보다. 음. 자, 한 잔 찍어. 여기는 저기 간판도 없네. 아, 이렇게 안에도 있네. 분위기 되게 아담하다, 그치? 안쪽에 이런 공간이 있는지 몰랐어. 어, flat white 시켰다. 동생 이제 커피 인스타 한대. 멜버른 커피 인스타. 동생이 또 바리스타시잖아요. 그래서 라떼랑 필터랑 아이스 long black이랑 다 마셔본다고 이렇게 세 개를 시켰습니다. 라떼도 되게 예쁘다. 컵도 예쁘고. 대박. 어떠신가요? 어떠신가요? <laughs> 뭐, 이거 뭐야? 아, 이것도 마셔볼래? 오, 물병 너무 귀엽다. 컵도 예쁘다. 얼른 마셔. 가자.
가자고?
응. <laughs>
너무 빠른데?
나 벌써 다 마셨어. 카페인은 없지 않을까? Weekly 커피 뭐 이런 거는 있어도?
음, 좋네.
그치? 근데 once a week보다 weekly가 나은 것 같지 않아?
어,
근데 once a week이 나중에 약간 네 카페 낼 때 좀 usability name이 같아 보이긴 해.
응.
왜냐면 once a week 이게 좀 한국, 한국어로, <laughs> 한국어로, 한국어로 써도 좀 재미있고 once a week.
어,
아, once a week 가봤어?
어, 원서윗, 서윗, 서윗하네.
약간 이런. <laughs> 아, 미친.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아, 미친. 이, 그, 이제 그 카페 아무도 안 가. 사장이 개노잼이라서.
너무 체인점 느낌이라 그걸 하기엔 좀 그래.
어. 아, 근데 저거 로고가 디자인을 잘했잖아. 딱 봐도 커피인데 퍼즐.
맞아.
체인점이 좋은 거야. 이게 잘 되니까 체인점을 내는 거야. 너 체인점을 내야 돼. 한 십 호점까지만 내고.
한십오 점이라고 하기에는 좀 단위가 좀 큰 것 같은데. 그 십오 점을 쉽게 내시는 게 아닌데.
<laughs> 아이고, 아이, 왜 이렇게 여기서 자전거를 타고 다니시냐? 이거 인도인데.
그러니까 바뀌었어야 돼.
그러니까 인도에서 자전거를 저렇게 위험하게 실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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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여기도 커피 줄 서서 마신다. 유명한가 보다. 컵이 예쁘다.
원래 이거 금요일 아니었나?
금요일이다, 금요일.
그때 지나왔을 때도 한 명도 없었는데.
음, 칩도 파네. 야, 이쁘다.
나 저런 거 사고
야, 이거 봐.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사고 싶어. 어떻게 생각해?
그거 사고 싶다고?
응.
개, 개 비싸.
얼만데? 열, 이거 하나에 칠 점 구구야?
나 옛날에 봤었어.
한국에서 사야겠다.
어, 곰돌이.
어, 곰돌이 이쁘다. 아, 너 이거 진짜 귀여워.
잠깐만, 이거 하나 사고 싶은데 육 점 구 달러죠.
육 점 구구네. 이거 뭐 할 건데?
어?
사서 뭐 할 건데?
이제 나 학원 다니잖아.
아, 영어학원? 영어 노트?
어.
야, 이거 봐. Distress란. 오. Reason why. 왜 화났는지 적는 거다. 야, 날씨 점점 맑아지는데? 응. 저희가 여기서 책을 빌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너무 들고 다니면 짐이니까 얘를 반납을 좀 먼저 하고. 진성, 너 또 책 빌릴 거야?
아니, 힘들지.
한 두 권 정도만 빌려 그럼. 너무 들고 다니면 짐이잖아. 왜 책을 그려보고 있어? 뭐야? 무슨 책이야?
커피.
빌리게?
어, 그런 좀 찍혀.
끝. 여긴 매번 전시가 바뀌어요. 멋있죠?
잠시만.
어, 근데 지난번이랑 여긴 똑같아.
Yeah. If you want some sexy packets, come in this one.
어.
Now that brown egg stuff.
어.
Give it a go. thirty-four percent.
뭔가 이거 사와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
음.
그 토끼 먹기 약간 아까울 것 같아.
음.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 것 같아서 카메라 바꿨어. 스노우로. 얘 잘생기게 나오지. <laughs>
이렇게 밑에서 찍으면 <laughs> 다 못생기게 나오지 않을까?
어. 아, 그건 그런데 어쩔 수 없어. 뒤에 사람들이 안 나오게 찍으려면 우리만 딱 보이게 찍어야지.
갈매기도 찍어줘.
아, 싫어. 갈매기 싫어. 아! <laughs> 짜증나. 아니, 쟤네 뭐야. 야, 오지 말라고. 아, 진짜 빨리 간다. 빨리 와. 빨리 다시 합류해. 이렇게 늦게 와. <laughs> <laughs> 우리 지금 가는 데는 로버트 오스터라고 애초에 호주 잉크 브랜드거든?
찍으시잖아요. 여기 빵집이었.
그래서 그 잉크 사러 가는 거야. 누나 친구가 그거 부탁해가지고.
아, 그래?
여기에요. Bookbinder Design. 아, 음. 네, 잉크들, 잉크 여기 다 모였다. 선영이 여기 오면 진짜 좋아하겠다. 음. 야, 이거야, 이거. 여기서만 판다는 거. 대박. 아, 일본 브랜드가 맞지? 예쁘다. 이거 두 개만. 아, thank you. 이렇게 세 개 살 거예요. 친구가 부탁한 거. City, City of America 시리즈 시카고. 그다음 이건 멜번 rose 컬러고, 이거는 오클라호마 시티예요. 이렇게 세 개 살 겁니다. 우와.
완전 좋은데?
어, 그런가 봐. 진짜 예쁘다. 아, 만년필 대인가 보다, 진짜.
이게
왜냐면 여기 nib을 이렇게 갈아 낄 수 있거든? 이런 만년필들이. 그러게. 걔는 뭐지? 장식품인가? 아, 아니면은 이거 nib 안 낄 때 뚜껑 덮어놓는 건가? 이거 뚜껑. 머리 뚜껑 덮어놓는 거 아니야? 응. 진짜 대박이다.
종류
그러게, 종류별로 다 있다.
삼십이 달러.
음, 생각보다 안 비싼데? 삼만 원 정도잖아. 그니까 이런 거 손 모양으로. 만년필 좋아하는 사람들 진짜 좋아하겠다. 진짜 신기해. 또 하나 사려고요. 이건 저를 위해서. 스티커. 어, 귀여워, 강아지. 뒤에는 뭐야? 하나에 이십이 점 오 불이네. 음, 샀습니다, 여러분.
선물
아, 여기 눈썹 문신 강아지. 이렇게 샀어요. 저 집에 가서 마저 보여드릴게요. 선물 진짜 예쁘다. 지나가다가 기념품샵 있어서 혹시 뭐 살 거 있나 해서 왔는데 <laughs> 이런 걸 파네요. 움베푸, 타즈메니아 데빌푸, 드롭베어푸, 코알라푸.
어, 드롭배어다, 드롭배어.
<laughs> 진짜 웃기다.
어, 나 나중에 이런 거 그, 거기 달고 싶다. 오,
어, 그래, 사서 달어. 나는 젤라또 아이스크림 옆에, 집 옆에 이런 곳이 있, 있는 거예요. 아. 찍어도 된다고 허락 받았어요.
이건 괜찮다.
우와, 대박이다.
그냥 이거.
우와, 이런 거 예쁘다. 이런 거 사줄까 물어볼까? 저기 뒤에 쟤 귀엽다. 피노키오 있지. 진짜 이것저것 많다. 뭔가 누르는 거 같지?
이 조그만 상점 안에 있을 게 다 있어.
근데 좋은 거 아니야?
이런 거 진짜 예쁘다. 이런 종이 같은 거. 여기다가 만년필 연습하는 거잖아. 우와, 진짜 해리포터 마술 지팡이 같아. 이런 걸로 살까? 이건 얼마야? 가격 없어? 응. 가격 없는 게 원래 제일 비싼 건데 알지? 있는 애들 다 이탈리아 베니스에서 만들어졌대요. 대박. 와!
어, 엄마 이거 그거다. 초콜릿 커피숍.
어, 진짜 멋지다. 우리 너무 관광객 같은데 진짜 관광객이야. 어, 개멋있다. 야, 여기 뭐야? 여기도 예쁘다. 여기 시티 에이치앤엠 왔는데 진짜 커요. 이게 다 에이치앤엠이에요. 저쪽 다 남자 옷이고 여기 아래는 다 여성복.
저기, 엄마 저쪽 저쪽에 있는 옷 한
그래. 어, 홈도 있고. 대박이다. 예쁘다. 얼마야?
실적.
어, 나중에 우리 이사 가면 이런 기회에 오러 오자. 짠! 오늘 산 것들. 이거는 친구 선물로 산 만년필대 두 개고요. 얘는 기펜이고 얘는 일반 펜이에요. 이 로버트 오스터 잉크 세 개 이렇게 샀고, 이게 어, 멜버른 로즈라고 멜버른 이름이 들어있는 잉크라서 선물용으로는 이게 딱 좋은 것 같고요. 글씨 쓰는 거 좋아하거나 약간 좀 특별한 선물 하고 싶다 하면 요거 호주에서 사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샀는데 어, 요 스티커랑 이 스티커만 사려고 했는데 그 직원분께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이게 스티커 붙일 때 무슨 쓰는 스틱 같은 거래요. 이렇게 싹 붙이고 이거 할 때 쓴다 그래가지고 좋아 보여서 요거까지 하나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돌아다니면서 산 것들입니다. 막대기 한번 써보려고. 근데 심지어 찍찍이도 별로 붙을 것 같지도 않아. 풀로 붙여야 될 것 같아. 그냥 잘라서. 한국이었으면은 이 정도면은 팔천 원 퀄리티 말도 안 된다. 아니 일러스트 이뻐서 샀는데 스티커 퀄리티는 별로네. 근데 멜버른이 다 비싸. 누나가 여기서 명함을 프린트 하려고 했거든? 근데 명함 프린트 하는데 백 장에 일주일 걸리는데 삼만 원 넘게 내야 돼. 뭐 이렇게 하는 걸 안 해요? <laughs> 쓸데없는 거 샀다고 생각하자. 나도 좀 그런 것 같긴 한데. 오, 이거 덕에 안 떼지고 잘 붙인 것 같아. 아무튼 이렇게 쓰는 겁니다, 여러분. 안녕.